서울교통공사는 지하철 5호선의 혼잡도 개선을 위해 지난 3일부터 열차를 증편 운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강동구에선 상일동역을 종착지로 하던 지하철 5호선이 하남 검단산역까지 연장되자 이용객들이 몰려 불만이 폭주했는데요.
이번 열차 운행 조정 배경에는 서울시 초선 의원의 끈질긴 민원 해소 의지가 강하게 작용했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하남시부터 서울 중심부를 관통하는 지하철 5호선이 증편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열차는 출퇴근 시간대 상일동역 출발 열차에 집중해 모두 6차례 늘어났습니다. 출근 시간인데도 평균 배차 간격이 길었던 오전 7시와 8시 구간에 배치했습니다. 그동안 강동구는 긴 배차 간격과 혼잡도 때문에 주민들의 불편이 누적돼 왔습니다. 마천 방면 등 양 갈래로 분기 운영되는 반쪽 노선인데다 지난 2021년 하남선까지 추가 연장되자 이용 수요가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혼잡도 개선을 요구하는 민원이 폭주하자 서울시 의회 교통위원회에서 활동 중인 김혜지의원은 지난해 7월부터 적극 개입에 나섰습니다.
네, 우선 7월 임기 시작하고 나서 제가 교통위원회다 보니까 이제 교통위원회 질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서울교통공사 사장 그리고 도시교통실장을 상대로 이렇게 질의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 5호선 혼잡도 문제에 대해서 전혀 알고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제가 그거에 대해서 좀 지적을 했었거든요. 아니, 도대체 지금 하남으로 연장되면서 이 혼잡도 문제는 더 심해졌고 이 구간이 연장된 지 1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보고받은 게 없으시냐 하니까 전혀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후 김 의원은 지난해 11월 서울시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혼잡도 점검과 사전 대응책 마련을 재차 촉구했습니다. 김 의원이 확보한 서울시 분석 자료에 따르면 길동역의 혼잡도는 2021년 기준 132.2%, 이듬해에는 141% 수준에 도달하며 빠른 상승폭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가 적용해온 증차 기준인 혼잡도 150%에는 못 미치는 상황. 김 의원은 서울시 의회를 통해 정밀 재조사를 단행했고 연구 용역 결과 길동역의 혼잡도가 182.5%인 것을 밝혀냈습니다. 또 하남 검단산과 강동 구간 모두 기존 산출 내역보다 높게 나왔는데 공사가 집계한 혼잡도보다 무려 2배나 차이 나는 것도 드러났습니다.
이번 지하철 5호선 증편은 서울시와 교통공사를 상대로 질의와 면담을 지속적으로 진행한 끝에 맺은 결실이라 김 의원 입장에선 의미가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시의원이기 이전에 주민으로서 대학생 때부터 직장인 시절을 거치면서 이 일을 너무나도 원해왔는데 이렇게 숙원 사업이었던 지하철 증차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또 감사드리고 주민분들께 선물을 드릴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또 감사드립니다.
집요하게 파고든 의정활동을 통해 유의미한 결실을 거두게 된 강동구의 한 초선 의원. 해당 지자체도 혼잡도 개선에 힘을 보탰다며 겸손의 미덕도 잊지 않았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